등비수열 에이엔입니다. 자, 등비수열 에이엔이니까 에이엔이란 놈은 첫째 항과 공비가 뭔지 몰라서 첫째 항은 A라고 공비를 R이란다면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등비급수잖아. 등비급수가 수렴합니다. 마이너스 이로. 그럼 등비급수는 어떻게 계산합니까? 일 빼기 공비분의 공비가 R이야. 첫째 항 A 이렇게 되겠지. 그놈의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이입니다. 라고 준 거야. 첫 번째 식에서. 에이엔 제곱은 양변 제곱하니까 A제곱 R제곱. 공비도 R제곱, 첫째 항도 A제곱 되는 거야. 요 놈은 뭐가 되지? 이래 된단 말이지. 일 마이너스 R제곱, 공비는 R제곱이고 첫째 항도 A제곱이니까 이래 되는 거지. 그게 십이라고 준 거고, 여러분. 이렇게 십이라고 준 거고. 물어봤는 건 그럼 요거 마지막에 뭐 물어본 거야? 일 마이너스 공비는 R의 삼승이 되겠죠. 첫째 항. 이게 얼마인데 이래 물어본 거지, 사실은. 이게 값을 물어봤는데. 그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. 연립하는데, 요렇게 해버릴까요? 요거는 이제 많이 봤을 거야. A제곱은 A 곱하기 A가 될 것이고요. 분모에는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은 인수분해하면 일 마이너스 R, 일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렇게. 그래서 요 부분이 얼마지? 여기 요 파트가 지금 어, 위에 있는 요거잖아. 마이너스 이란 거 확인할 수 있으니까. 그렇죠? 그러니까 뭘 할 수 있는가? 그게 마이너스 이가 되면 요건 뭐가 되지? 이거 네모 박스. 요 놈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니까 뭘 할 수 있는 거야? 일 플러스 R분의 A가 마이너스 육입니다. 이렇게. 원래 알고 있는 일 마이너스 R분의 A는 마이너스 이고요. 그래서 두 개 연립하면 되겠네. 요 두 개 나눠버렸어. 나눠버리면 A는 약분되고요. 일 마이너스 R분의 일 플러스 R이 되겠죠. 일 플러스 R의 값이 요 놈분의 요 놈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고, 이렇게. 분수 분수 같다니까 대각선끼리 곱하는 게 서로 같다라고 계산하면 삼 플러스 삼알이 일 마이너스 R이 되고요. 넘어와서 사알은 마이너스가 될 거니까 R은 꼴 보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맞죠? 음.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R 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 A 값도 구할 수 있겠네요. 어디 넣을까요? 여기 넣을까요? 여기. R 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. 이분의 삼. 이분의 삼분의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형태니까. 그래서 따라서 A는 얼마지? A는 꼴로 고치면 어, 마삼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, A와 첫째 항과 공비가 얼마인지 다 알아냈으니까 집어넣고 계산해도 되고요, 여러분들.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가능한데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집어넣자. 그럼 얼마야? 분자는 마이너스 삼의 삼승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칠이 될 것이고, 분모는 R의 삼승 하면은 얼마야? 마이너스 팔분의 일인데 일 빼기 빼기니까 일 플러스 팔분의 일이 되겠구나. 이렇게, 이렇게. 맞죠? 그럼 이건 팔분의 구가 되고요.
됐습니까? 따라서 어, 답은 얼마야? 구분의 구분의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팔 이렇게 되는 형태죠. 이게 음, 따라서 약분하면 삼이 되고 삼, 팔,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이십사가 답이죠. 마이너스 이십사. 답 사 번에 있네. 그게 답이 되겠습니다. 계산 끝까지 해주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. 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.